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비디에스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입니다.
예, 아, 오늘 저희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어, 여기에 관련해 가지고 질문들을 많이 받았었어요.
네, 근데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거 나중에 집 사시는 분들 하나씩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예, 이거 한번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저희가 올려드리던가 필요하신 분은 이메일 하나씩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네.
아, 오늘 뭐 저희가 여러 질문 받은 것 중에서 어, 타운하우스, 싱글 하우스 이렇게 하면은 가장 차이점이 있잖아요. 관리 정도. 그러니까 싱글 하우스 하면은 많은 분들이 어, 그, 네, 관리할 자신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예.
예, 그래서 네, 그쵸.
부지런해야지.
지금 현재 뭐 타운하우스나 콘도미니엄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는 싱글 하우스를 이런 부분 때문에 엄두를 못 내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
싱글 하우스를 주인분께서 직접 관리를 하고 어떤 부분을 도대체 내가 이사 후에 어떤 부분을 주기적으로 내가 하면은 집을 오랫동안 어, 잘 maintenance를 하시면서 잘 어, 소유를 하실 수 있는지 한번 리스트를 쫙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리스트만 있으면은 뭐 걱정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들은 어, 제가 일을 하면서 어, 이제 home inspection을 받고 inspection report에 가장 common하게 나오는 부분들을 위주로, 그리고 또 이거는 누구나 이 집을 소유하시는 분께서는 이 부분만 신경을 쓰셔도 어, 집을 큰 문제 없이 오랫동안 이제 그 소유하시는 데는 크게 뭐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오늘 영상으로 간단히 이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가장 먼저 뭐 지난번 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집의 가장 큰 적은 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물.
예, 그래서 집을 가장 먼저 이렇게 내부를 들어가시면은 물이 가깝게 접근돼 있고 물이 직접 닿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음.
집 주인분께서 가장 흔하게 어, 체크를 하실 수 있는 게 어, 욕실이랑 부엌 같은 경우는 늘 예, 물이 제일 많이 와닿는 부분이고, 아, 이제 그 물이 항상 가깝게 근접돼 있는 부분인데, 거기 보시면은 어, 싱크대라든지 아니면은 그 세면대, 세면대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물을 제일 많이 쓰니까. 예.
그 세면대, 어, 욕조 이런 데 부분 같은 경우는 grout이나 마감 처리라 그러잖아요.
마감 처리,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이 어, 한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이면은 크랙이 생겨요.
예.
그래서 이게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크랙이 생긴 게 아니라 이게 caulking이라든지 grouting을 이렇게 해놓은 부분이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settlement crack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시, 그 hairline crack이라고 하는데, 이 얇은 조그만 틈 사이로도 물이 스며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물이 들어가는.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어, 이 지속적으로 물이 이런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위층, 이 층에 있는 화장실 같은 경우는 eventually는 밑에 쪽으로 물이 스며들어 가지고 위에 가끔 보면은 이제 위에 위층에 밑에 층에 이제 천장이 어, water damage가 예, water spot이 난다든지 water damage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물이 근접돼 있는 주방, 어, 욕실 이런 부분들, 세면대 부분이라든지 이런 싱크 부분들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일 년에 한 번, 네, 일 년에 한 번만 확인을 하시고, 예, 그런 hairline crack이 있는지 없는지만 늘 한번 보시는 것도 가장 어, 이 water damage의 가장 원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그쵸. 뭐 스팟이 있거나, 예, 맞아요. 예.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런 거는 뭐 홈디포나 이런 데 가면 뭐 손쉽게 재료 사가지고 homeowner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직접 많이 하시는 분들도 실제 많이 계시고요.
그죠? 예, 예.
어떻게 하시는지 만약에 헷갈리시면 뭐 요즘 뭐 동영상으로 유튜브, 네, 그래서 저희 거 채널 한번 보시고, 네, <laughs> 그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은 손쉽게 직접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유튜브. 예, 맞아요. 예. 음,
그 다음으로 이제 이사하고 나서 어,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게 뭐 저희가 신경을 쓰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지나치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 은근히. 그래서 이거 dryer vent라고 저희가 그 washer and dryer를 놓는 laundry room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 dryer vent에 먼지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밖으로 나가는 vent에 먼지가 쌓이는데 이게 이제 쌓이다 보면은 어, 드라이기 열 소유도 많이 되고 좀 뭐 삼십 분이면 말릴 것도 덜 말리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요새는 드라이어가 좋아져가지고 주기적으로 알람이, 예, 표시가 나오더라고요.
예. 표시가 나오죠. 예, 그래서 네.
그때마다 한 번씩만 해줘도 화재 위험을 확 줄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그쵸.
예.
이게 쌓이다 보면은 이게 뜨거운 바람이 밖으로 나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또 화재 위험성도 있고, 예, 이런 부분에서 이제 dry vent cleaning이라든지 어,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에이씨가 나오는 duct cleaning 같은 것도 뭐 이 년에 한 번, 사 년, 삼 년에 한 번 동물을 키우시는 분 같은 경우는 특히나 조금 더 자주 하시면은 좋은 부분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쉽게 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에이치백, 에이치백 필터.
<laughs> 이거,
이거는 아시면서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거, 이거 갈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쵸?
그래갖고 십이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거 은근히 어, 모르셔가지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시면서도 해야지 해야지 하시면서도 미루시다가 이거를 놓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clears throat> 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거 필터 교체 안 하면 기관지에 굉장히 안 좋잖아요.
기관지에도 그러고 이 기계 자체에도 이게 clog 돼가지고 이게 이 공기 circulation 안 되기 때문에 eventually는 이 가장 기본적으로 고장의 원인이 되는 그 부분 중에 하나예요.
예. 문제가, 음,
그래서 자동차로 따지면 오일 체인지 안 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드라이브 운영, 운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저 같은 경우는 에이치백 필터를 아마존에서 subscribe를 했어요.
네.
이렇게 네, 한 번씩 배달을 받으시고.
그래갖고 이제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오든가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면은 이게 잊어버리지 않잖아요.
그쵸.
내가 언제 갈았는지도 헷갈리니까 그렇게 받아서 하니까 이거 좀 손쉽게 기가 맞춰갖고 교체하기가 좀 편리하더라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subscribe를 하시면은 remind도 되시고 또 사이즈도 매번 이렇게 확인을 하실 필요 없이.
예. 맞아요. 사이즈도 뭐, 그쵸. 그냥 자동으로 계속 오니까.
네, 기계마다 참고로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에릭에 올라가셔가지고 기계에 맞는 사이즈가 뭔지를 한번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그게 맞는 사이즈를 어, 사시면 되시고요.
예. 예. 또 이거 교체할 때 방향 좀 헷갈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laughs> 예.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근데 이제 화살표 방향이 없는 경우 어느 쪽을 향해서 넣어야 되나요?
처음에 이제 빼실 적에 그 화살표 방향이 이제 그 기계 쪽으로 이렇게 막히는 쪽이 바깥쪽이고 그 필터 방향이 기계 쪽으로 돼야 되는데 빼시면서 깜빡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저 처음에 좀 헷갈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네, 그 빼시기 전에 미리 한번 기약을 하셔가지고 화살표 방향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잘 확인하셔갖고. 예, 맞아요. 네.
그리고 외관에서는 저희가 이제 fiber cement siding이라고 어, 흔히 Hardie plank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이 Hardie plank가 시멘트예요. 시멘트 siding이긴 하지만 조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Siding 이 piece가 있기 때문에 이 조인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caulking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조인트 부분도 네, 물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 moisture가 들어가게 되면 이 안에서 썩기 때문에 이런 조인트 부분도 가끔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또 많은 경우에는 잔디 깎다가 밑에 부분을 잔디 기계로 치거나 아니면 돌이 튀어가지고 칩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물 들어가지 말게. 예. 음, 아, 치거나, 아, 음,
이런 틈 사이로도 moisture가 trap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심심할 때마다 밖에 이제 나가시게 되면은 siding 한번 보시는 것도, 육안상으로 보시는 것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 뭐 대개 deck이 있는 경우, patio 이제 나가가지고 deck이 있는 경우에도 이게 나무로 돼 있기 때문에 요즘 뭐 물론 뭐 그 vinyl 플라스틱으로 나오는 재질도 있지만 대부분은 팔, 구십 퍼센트는 예전에 이제 나무로 썼기 때문에 그 lumber 나무가 썩는 재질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삼 년에서 사 년 주기로 한 번씩 stain을 해주신다고 하고, 어, 이게 나무 사이로 이게 못이 nail이 nail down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못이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밟고 나무가 움직이고 또 나무도 팽창됐다가 수축되고 하다 보니까 이 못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거나 조금 이렇게 틀린 경우가 있는데 보수 공사를 한 삼, 사 년에 한 번씩은 꼭 하신다 생각하시고 요것도 이제 유심히 한번 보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음. 보통 siding 하시는 분들이 덱도 다 하시니까 이거는 사, 오 년마다 한 번씩 불러가지고 보수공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 주인분께서 육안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세요.
예. 이제 보일 때마다 좀 칠하거나.
네.
어.
네, 그래서 나무도 썩는 부분이 보이고 이제 stain도 오래되면은 한 이 년, 삼 년 되다 보면은 외관 밖에 있기 때문에 stain이 이렇게 벗겨지는 뭐 이렇게 얼룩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육안상으로.
음,
그러다 보면 이제 stain이 한 마지막으로 하신 게 삼 년 전이다, 사 년 전이다 이제, 어, 생각하시다 보면은 요것도 이제 어, 하셔야 되는 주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비 오는 날 가장 쉽게 육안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gutter, 집에서 이제 외관에서 water damage가 날 수 있는 찬스는 gutter 쪽에서 가장 많이 나요.
음, 이게 뭐가 많이 낙엽이나 이런 게 많이 쌓여서 물 순환이 안 될 경우에 이제 좀 썩겠네, 아무래도.
예. 네, 밖에서 이제 물이, 어, 빗물이 이제 집 이 주변을 타고 gutter를 타고 빗물이 밖으로 빠지는 구조인데, 이게 빠지지가 않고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낙엽이라든지 뭐, 뭐 먼지라든지 뭐 이물질이 껴가지고 이 물이 circulation 안 되다 보면 이 안쪽으로 스며들게 돼 있거든요.
파고 빠져야 되는데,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gutter 쪽에서 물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 gutter도 마찬가지로 메탈이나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것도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 사이에 crack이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 한번 이렇게 나가셔가지고 gutter 사이에 뭐 물이 이렇게 떨어진다든지 물이 새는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날씨가 좋을 적에 한번 주기적으로 보수 공사를 한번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낙엽 같은 거를 이렇게 방지를 하거나 방지를 하고 싶으시거나 집 주변에 나무가 많은 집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gutter guard를 신경을 많이 쓰시면 좋죠.
네. 음, 떨어진다거나, 어,
예, 그래서 가을 같은 경우는 이제 낙엽이 바람이 많이 불고 어, 주변에 나무가 있게 되면 이게 쌓이게 되고, 네, 막힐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이왕이면은 gutter guard를 설치를 미리 해 놓으시면은 아무래도 이런 거를 방지를 미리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음, 아무래도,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어, 육안상으로 또 쉽게 보이시는 게 driveway나 garage에 보시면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settlement crack이라고 생겨요. 그래서 이게 어, inspection에서 이제 말하는 거는 quarter inch가 위아래로 들리게 되면은 이거는 어, 또 다른 엔지니어를 hire 해가지고 어, structure inspection을 따로 받아보라 이렇게 recommendation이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어, quarter inch 이상 이하로 이렇게 뭐 crack이 생긴 것 같은 경우는 hairline crack 혹은 뭐 settlement crack이라고 해가지고 natural한 현상이에요.
그쵸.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게 만약에 뭐 driveway 같은 경우는 빗물이 스며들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육안상으로 확인을 하시고 뭐 한 삼 년에 한 번, 사 년에 한 번 이게 어, seal을 해, 해주시면은 이 사이에 sealant를 하시는 그 재료가 홈디포에 팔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고 그 위에 보기가 안 좋으면은 이제 어, 콘크리트 시멘트로 다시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그 상태로 이제 오래된 집 이런 driveway에 보면 하얗게 이렇게 땜빵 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이제 다 seal을 하신 부분들이에요.
아, 다 seal을 하신 부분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사실 이 한국에서는 공법이 조금, 시공 공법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음,
한국에서는 이 콘크리트를 할 적에 안에 철근을 넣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고 이렇게 crack이 가는 찬스가 적은데, 미국 보니까 다 driveway 그냥 육 인치로 builder가 이 할 적에 철근을 넣는 집 한 번도 못 봤어요, 저는.
튼튼하게. <laughs> 아무래도 그냥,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차가 왔다 갔다 하고 무게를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그 settlement crack이 생기는 어, 현상이기 때문에 너무 놀라실 필요 없이 이런 부분은 그냥 육안상으로 확인하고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가장 기본적으로 어 뭐 맑은 날 이제 그 지붕을 보시게 되면은 roofing shingle 같은 게 조지아는 다행히 뭐 토네이도나 이런 hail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shingle이 날아가는 경우는 없지만 바람이 심하게 부는 경우는 이게 shingle이 날아가거나 이 날아가 이렇게 들리면서 shingle 사이에 이제 못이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못 사이로도 물이 스며드는 찬스가 있거든요.
음, 물이 또 들어가니까.
그래서 뭐 본인 집에 이렇게 지붕을 보실 수가 있으시면은 물론 뭐 높은 데는 육안상으로 확인이 불가능하시지만 뭐 이렇게 지면에서 보셨을 때 shingle이 뭐 피스가 날아가시거나 이렇게 들렸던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는 것도 미리 미연에 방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날라갔거나. 네.
이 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뭐 여러 가지를 다 설명하기에는 이게 불가능하지만 가장 제가 기본적인 common한 저희가 inspection report를 받았을 때 common한 부분들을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laughs>
뭐 어떤 집 같은 경우는 뭐 patio가 있는 집도 있고 또 외관이 뭐 stucco로 돼 있는 집들도 있고 벽돌로 돼 있는 집들도 있고 뭐 어떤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실이나 화장실에 이제 skylight라고 이렇게 벽이 아니라 이렇게 빛이 들어오게끔 유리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skylight도 네, 이 skylight도 지붕 사이에서 이렇게 뚫어가지고 이런 유리 skylight를 어, 이렇게 얹는 시공을 하기 때문에 가장 common한 문제가 이 사이에 어, 그 flashing이라고 하는데 이 마감 처리가 오래되면은 이 사이로도 크랙이 나면서 물이 스며들게 돼 있어요.
음, 가끔 본 것 같아요. 예. 균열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런 만약에 skylight이 시공되어 있는 집 같은 경우도 이 주변에 크랙을 뭐 주기적으로 한 삼 년에서 한 사 년 주기로 한번 뭐 점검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뭐 미연의 방지 미리 하실 수 있는 집 주인분께서 직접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벽돌집 같은 경우는 뭐 많이들 뭐 관리하실 필요가 없다, 뭐 벽돌집은 가장 좋다, 뭐 이렇게 반영구적이다 하지만 뭐 스테인은 하실 필요는 없지만 벽돌 같은 경우도 벽돌과 벽돌 사이에 이제 mortar라고 mortar가 있는데 이것도 뭐 구멍이 나거나 크랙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런 경우에도 뭐, 어, 벽돌 사이에도 이제 공기가 흐르게끔 circulate 되게끔 이런 조그만 구멍 튜브가 있긴 한데 이 튜브 외에 이제 모타 사이도 이렇게 크랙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육안상으로 확인이 되시면은 주기적으로 점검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어, 미리미리 하시면은
그리고 요새 세상이 좋아졌잖아요. 그래갖고 이사 들어가가지고 이런 리스트마다 해갖고 전화기 알람 <laughs> 셋업 해놓으면 굉장히 예, 용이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네.
아, 좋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 기본 중에 기본적인 거지만 이 기본만 충실히 해도 집은 오랫동안 큰 문제 없이 관리하고 뭐 싱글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뭐 너무 부담 가실 필요는 없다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네, 영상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외의 것들 많이 궁금하신 것들도 있고, 집집마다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거라든지 뭐 집의 뭐 모양이라든지 뭐 업그레이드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영상 외의 것들도 뭐 물론 뭐 이렇게 주기적으로 뭐 관리를 하셔야 되지만, 그 외에 뭐 궁금하시거나 또 오늘 내용이 아니라 또 부동산이나 융자에 관련해 가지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틀란타 비디에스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